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내가 너희에게, 같이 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본 제자들은 하나가 달라졌습니다. 뭐가 달라졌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졌어요. 그 전까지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들이 자기들의 귀에 들리는 것이 따로 있고 예수님이 아무리 설명하셔도 도무지 마음에 담기지 않는 말들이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지실 것에 대하여 그 말씀을 던지면 그게 싫은 겁니다. 그리고 자기들은 여전히 자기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예수님에 대하여 올바른 신앙 고백도 했지만 대부분의 제자들은 실제로 예수님에 대하여 올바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다는 것을 알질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자기들이 원하는 예수님을 쫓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예수님이 한 번씩 이 십자가 지실 것, 이 말씀을 하면 설마 그런 일이 있겠어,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죠. 그런 중에도 또 자신들은 그런 일이 있으면 우리가 막으면 되지, 나름대로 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이 전설에 의하면 뭐 굉장히 이렇게 이제 열심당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로마에 이렇게 속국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저항하는 뭐 이렇게 이제 저항운동하는 독립 이렇게 단체에 독립운동하는 단체에 소속되었던 인물이다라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실제 그래서 이 제사장의 이 종들이 예수님 잡으러 왔을 때 그 말고의 귀를 이 칼로 단판에 이렇게 베어버리는 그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평소에 칼을 휘둘러 보지 않으면 사람을 향하여 칼을 휘둘러서 그 사람을 공격한다라는 것은 평범한 사람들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베드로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또 예수님의 이 많은 주변에 따르던 자들이 우리가 막으면 되지, 보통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예수님은 그걸 다 말리시고 너무나 힘없이 그들 앞에 끌려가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 사건 앞에 이 제자들이 너무나 많은 부분에서 낙심도 되고 또 어떤 제자들은 실제로 배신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가룟 유다예요. 그러니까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향해서 돈주머니를 항상 생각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도무지 자신들이 원하는 그 모습대로 가줘야 되는데 안 가니까, 그러니 자기들이 시간을 들여서 예수님을 쫓고 예수님을 위해서 나름대로들은 자기들이 한 삼 년을 예수님을 제대로 섬기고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나름대로 예수님께 충성을 다했는데 그 충성의 대가가 생각지도 못한 결과로 자꾸만 가니까 이 가룟 유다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렇다고 한다면 더 이상 나한테는 예수는 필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아예 배신을 해버리고 배신감을 느끼는 정도가 아니라 배신을 해버린 겁니다. 예수님의 따르던 많은 사람들, 그 많은 군중들, 무리들, 그 사람들 대부분이 다 육신의 기준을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본 것이죠. 그걸 뛰어넘기가 쉽겠습니까? 실제로 영적인 사실을 알고 영적 사실을 실제로 체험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놀라운 비밀들을 사실 그대로 누리는 이, 이런 사람이 아닌 다음에야 그걸 어떻게 이해를 하겠습니까? 이미 분위기가 그래요. 여론이 그렇고 분위기가 그렇고 자기가 알고 있는 한계가 딱 거기까지입니다. 그런 와중 속에서 이런 일들이 이제 진행이 되니까 뭐 아무리 생각해도 납득이 안 되는 거죠. 그런 속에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결국은 지신 겁니다. 그래, 그래도 설마 설마 무슨 일이 좀 일어나겠지. 그래도 설마 설마. 그런데 그 설마는 없었습니다. 그냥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도무지 제자들 마음에는 잘 이해가 안 된 것입니다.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인 거죠. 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토록 오랜 세월 동안 양을 잡고 소를 잡아서 희생 제물을 드렸던 유대인들이 그 상황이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붙잡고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소에 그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언약들이 하기는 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래서 그걸 붙잡고 그동안 수, 수없는 세월들을 그걸 언약으로 붙잡고 예배도 드리고 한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상으로 연결이 안 된 거예요. 전부 그냥 허상에 불과했던 것이죠. 그냥 그림자만 늘 보고 있었던 거예요. 실상을 못 본 채 그림자만 보고 있으니까 어느 날 실상이 딱 왔을 때는 못 알아보는 것입니다.
수많은 그 언약을, 그 세월들을 언약 붙잡고 왔는데, 그래서 대표적으로 몇몇 사람만 겨우겨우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에 의해서. 그래서 그것이 예언되어졌고 성경에는 기록되었고, 그대로 예수님은 또 그 몇몇 깨달은 사람들의 그 깨달은 말대로 예수님은 기록된 바들을 그대로 또 따라서 성취시켜버렸고 이렇게 진행해 나간 것입니다. 저는 성령의 감동으로 구약의 사람들이 이걸 깨달았다고 확신합니다. 그들이 깨달은 바대로 또 성경에 기록이 되어졌어요. 그보다 더 조금 기록됐다면 아마 더 조금 하셨겠죠. 더 많이 기록됐다면, 더 상세하게 기록됐다면 더 상세하게 예수님은 그 모든 일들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렇게 예언된 대로 예수님은 십자가를 실제로 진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그 순간에 깨달은 사람들이 없었던 게 문제입니다. 그 순간에 깨달았어야 되는데, 그 일이 벌어질 때 알았어야 되는데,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시다. 진실로 우리의 죄 문제를 영원히 단판에 완벽하게 끝내신 분이시다. 더 이상 사단의 권세, 음부의 권세가 우리 인생 속에 우리는 도무지 거기서부터는 이제 완전히 상관없는 자가 되어졌다. 이런 말씀들이 우리는 정말로 마음에 지금 미리 깨달아져야 되거든요. 그걸 가지고 나에게 적용하고 많은 믿음의 형제들에게 실제로 그렇게 적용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분명히 우리의 운명 신분은 바뀌었다. 우리에게 심지어는 권세가 있다. 부활하신 주님이 이제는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신다. 이런 사실들이 우리에게 실제로 누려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는 본 적이 없고 예수님의 부활을 실제로 우리는 보지 못한 자들입니다. 그러니 입장이 제자들보다 오히려 훨씬 더 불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이 모든 일들을 우리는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사실은 이 축복을 못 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감람산으로 다시 모은 것입니다. 사실 부활의 사건을 보았어도 그 부활의 사건, 충격적인 사건을 본 자들이지만 그것만으로는 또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 뒤에 얘기예요. 예수님 부활을 보았으니까 이제 부활을 본 것은 믿어지죠. 지금 여기 보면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와서 예수를 뵀는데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 복수형입니다. 아니, 가룟 유다가 지금 빠진 상황이에요. 가룟 유다 지금 이 사람 빠진 상황에서 열한 명입니다. 그들 중에 몇 사람인지는 알 수 없으나 의심하는 사람들이라고 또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니 눈앞에서 보고도 또 의심이 되어지고, 그게 얼마나 이게 딱한 노릇입니까? 그게 우리입니다. 사실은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그래서 굉장히 하나님 앞에서 세밀하게 점검하셔야 돼요. 실제적으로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걸 점검하는 가장 좋은 기회가 언제냐면 문제 났을 때입니다. 갈등 왔을 때입니다. 실제 우리가 생각하는 이게 위기 상황이라고 느껴질 때입니다. 그 문제, 갈등, 위기 때마다 우리는 뭘 하죠? 여기에 대한 판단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 판단에 따라 이제 선택을 하고 그 선택에 따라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나름대로 이 갈등에 대하여 위기에 대하여 우리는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 대부분은 그 행동이라는 것이 도무지 육신적인 범위 안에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베스트를 나름대로 생각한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예수님 보실 때는 말도 안 되는 생각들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주신 방법이 뭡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모든 권세가 누구에게 있다는 것입니까? 우리 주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어디에서 하셨냐면 감람산으로 불러 모으시고 예수님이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거기에서 이제 예수님이 다시 말하면 감람산으로 모아서 며칠을 얘기했냐? 사십 일. 하여튼간 부활하신 주님이 모든 권능을 발휘하셔서 사십 일을 이 제자들 불러 모아놓고 얘기하신 것입니다. 뭐라고 얘기하셨을까요? 우리 주님이 이제는 두려울 것도 없고 뭐 막힐 것도 없고 거칠 것이 없는 그 시간표 안에서 이 제자들의 마지막 시간 사십 일을 남겨놓고 예수님이 집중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제자들로 하여금 딱 하나 할 수 있도록 드디어 남긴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너희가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무엇 때문입니까? 가서 제자 삼도록. 가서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들을 치유하도록. 내 어린 양을 먹여라. 이거 감당하게 하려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이것 때문에 제자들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나라 이러면 또다시 무슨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까? 가지고 있는 그림이 유대인의 생각 속에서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 그들의 머릿속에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 나라예요.
그 이스라엘 나라를 넘어설 수 있어야 되는데 여전히 머릿속에는 이스라엘 나라예요. 대표적으로 한 제자가 질문한 거죠. 이스라엘 나라의 주권을 회복할 때가 하나님 나라 얘기하니까 육신 속에 있는 이스라엘 나라, 그게 하나님 나라인 줄로 알고 또 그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질문이 나갔을 때 아마 대부분의 제자들은 질문 잘했다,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저 질문 나도 하고 싶었는데. 아마 다들 그랬을 겁니다. 왜냐? 관심사가 알고 있는 범위가 그랬을 거예요. 실제로 그리고 이 마가다락방에서 전도운동이 어느 날 벽이 왔죠. 벽. 그 벽이 어디였습니까? 고넬료입니다. 이 로마의 백부장인 이 고넬료. 그 고넬료가 벽에 부딪혔을 때 그때 그 벽을 못 넘어선 거예요. 저 로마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것입니다. 자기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clears throat> 그들이 우리나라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모든 저 로마 사람, 헬라 사람, 이방인들 모든 사람들이 다 이스라엘 나라 안에 들어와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그 들어오는 관문이 뭡니까? 율법을 지키는 거예요. 그 율법을 지키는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할례입니다. 할례. 그렇게 해서 생각하는 제자예요. 그렇게 해서 생각하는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생각인 겁니다. 그래서 마치 생각이 뭐 징기스칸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 로마의 정복을 막 열심히 해나가던 로마의 황제들과 머리에 굴러가는 생각이 뭐 나폴레옹이나 이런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칼과 총을 들고서 정복하는 것이 아닐 뿐, 이 사람들 머릿속에는 저 사람들이 우리와 같아져야 된다. 같아지는 기준이 육신인 거예요. 육신. 이렇게 제자를 삼는 그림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로 부활하신 주님, 이 벽을 완벽하게 뛰어넘을 수 있는 제자가 한 명 하나님께 발견되어진 것이죠. 근데 이 사람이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전도자 바울을 꺾는 시간표를 교만할 수 없는 시간표, 그 시간표에 꺾은 것입니다. 그 사람을 아예 핍박자로 먼저 서게 하고, 그리고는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려고 다메섹까지 또 달려가는 중에 꺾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로 하여금 이방인들 앞에, 임금들 앞에 설 수 있도록 그렇게 그 메시지 한마디를 듣고 바울 사도는요, 두 번 다시 질문이 없었어요. 그리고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자가 하나이구나. 육신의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이 언약 안에서, 그 언약 안에서 믿음을 가진 자, 이 복음을 믿는 자, 그 사람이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유업을 이을 자구나. 이렇게 완벽하게 깨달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은 이 바울에게 또 사단의 가시를 또 집어넣어놨습니다. 왜입니까?
원체 이 사람에게 벌어지는 일들이 계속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니까 혹시 이 바울이 또 자고할까 봐, 스스로 교만하여질까 봐, 그래서 육신에 가시를 집어넣어놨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마음에 담으셔야 됩니다. 정말로 우리 주님께서 제자 삼으라. 그것은 이 강릉 지역 전체를 복음화하는 것입니다. 이 강원도 전체를 우리가 복음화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우리 이 강릉 지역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우리의 마음속에 계속해서 마음을 담고 확산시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우리는 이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정말로 그리스도의 제자, 틀림없이 제자부터 삼으라고 했으니까요. 영접할 자, 예수님 믿을 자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제자가 있어요. 정말로 생을 걸 제자, 그 제자 한 사람, 그 제자를 놓고 우리는 마음 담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왜냐, 우리 주님이 부활하셔서 지금 강력하게 부탁하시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제자 삼아라. 제자 삼아라. 너희와 같은 제자 삼아라. 사실 예수님이 보실 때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시원찮은 게 맞아요. 여전히 유대인의 이 벽 안에 갇혀있는 사람이라는 거 예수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바탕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예루살렘의 이 마가다락방 교회를 통하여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그 안에요, 큰 바탕을 만든 것입니다. 그 안에는 유력한 자들도 아니고 열두 사도와 같지도 않지만 그 안에는 정말로 이방인 복음화할 만한 이 복음을 깨달아 알아들은 또 몇몇 그 뒤에 일어나는 미래의 목회자 후보생, 또 그 안에 중직자 후보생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의 일로 환란이 일어났을 때 그들 중에 몇 사람들이 흩어져 나와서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복음 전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드디어 누구에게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나옵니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나왔고, 그 말을 듣고 바나바가 거기에 가기를 원해서 이방인들에게 마음껏 복음 전하는 이 교회에, 안디옥 교회에 파송되어져 들어온 것입니다. 그 몇 사람 몇 사람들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들 속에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디데이를 두고 준비하셨던 전도자 바울, 핍박자였던 이 바울이 이 안디옥 교회에 합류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때부터 완벽한 한 팀이 나와져서, 그리고는 이제 선교에 드디어 그 여정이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말이 선교지 진짜 전도 아닙니까? 이때부터 이제 남자, 여자, 노예, 뭐 주인, 종, 뭐 이방인, 헬라인, 뭐 유대인 할 것 없이 그 개념 자체가 완전히 넘어서 버린 그런 전도가 시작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그 바탕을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모든 벽을 허물고 정말 마음껏 전도와 선교에 교회가 원네스 되어지는, 그래서 그 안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정말 뭐 예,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도 세우고 니게르라고 하는 시므온도 그 팀 안에 리더로 세우고 교사로 세우고, 이런 일들이 이제는 너무나 편안하게 영적 분위기와 실제 교회의 이 수준이 그렇게 끌어올려질 수 있는 그런 시간표를 하나님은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지금 시간표에 절대 속으면 안 돼요. 지금 시간표 이후에 또 있고 또 있고 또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막 역사가 일어나고 증거가 일어나니까 자신들이 올바른 줄 알았어요. 자신들이 이 사역이 완벽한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또 어느 날 보니까 엄청난 부흥 뒤에 뭐 한, 한순간에 삼천 명, 막 오천 명 이런 역사들이 막 돌아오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역사가 또 자칫 거품으로 끝나버리는 그런 역사가 그 뒤에 또 일어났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 앞에 서야 돼요. 말씀 앞에 서서 정말로 성경에 그러한가, 역사 앞에서 그러한가, 늘 예민하게 봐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더 집중하고 부활하신 우리 주님의 그 음성에 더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내 생각대로 내 기준대로 우리는 또 말씀을 나에게 붙들어 매놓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내가 말씀에 매여버려야 되는데 말씀을 나에게 붙들어 버리는, 그러면 아전인수격으로 늘 말씀이 해석되거든요. 결국은 시간 지나면 내로남불이 돼버려요. 나에게 볼 때는 이게 맞는데 왜 저 사람은 틀리다 하지? 이 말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을 몇 번만 우리가 겪으면요, 성경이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몇 명만 모여서 말싸움을 시작하면 끝도 없는 말싸움이, 논쟁이 교회 안에 벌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마가다락방 교회는 결국은 유대인의 한계를 못 넘어서는 일이 또 벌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마가다락방 교회 반드시 모델로 삼아야 됩니다. 어떤 모델입니까? 일삼팔의 언약을 붙잡은 오직 그리스도, 진짜 육신의 한계를 넘어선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흑암 권세와 모든 그 가운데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을 건져낼 오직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증인되어지는 이 주님의 권능을 소유한 이 언약을 진짜 붙잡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대심방을 우리가 앞에 두고 지금부터는 예비 캠프입니다. 대심방 기간은 본 캠프예요. 지금부터 우리는 예비 캠프로 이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놓고 진짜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지역에 예비한 제자, 하나님 우리 교회 이 일에 진짜 깨닫고 헌신할 제자, 하나님 이 예비 캠프 기간에 정말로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인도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더욱더 교회가 이제는 전도운동의 시간표를 하나님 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인도받게 하시고 문영혼들 살리는 일에 그 안에 준비되어진 숨겨진 제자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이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우리의 영안이 열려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그릇이 준비되게 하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메시지와 전략을 하나님 저희들에게 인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하나를 놓고 이제는 실제적인 전도운동 놓고 기도해야 될 시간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은혜를 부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부활하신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하는 증거들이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이 부활하신 주님의 그 음성을 우리의 가슴에 담고 저희들이 진실로 기도하며 꿈꾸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환상을 보고 예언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하여서 가서 제자 삼는, 그 제자가 또 제자를 삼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 되어지는 이 그림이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이 일에 쓰임받는 나를 기뻐할 수 있는 꿈꾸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씨브이디아이피가 주님의 음성 안에서 완성되어져가는 행복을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우리 귀한 제자들, 그리스도의 참된 하나님 원하시는 자들, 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이 임하게 하옵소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실제로 누리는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땅끝까지 갈 수밖에 없는 그 힘을, 그 메시지를, 그 사실적인 성령의 인도를 저희들이 누릴 수 있도록 새벽 제단을 쌓는, 또 자신의 처소에서 참된 기도를 시작한 우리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